기업 발전의 활로를 개척할 수 있는 시작과 끝인 물류와 포장이 만났습니다.
국내외 최첨단 기술과 물류산업을 바로 이곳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곳인 국제포장기자재전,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국제물류산업전.
네, 이 차 포장기계를 맞춤으로 설비 제작해드리는 진성테크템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진성테크템 어떤 기업인가요?
예, 저희는 뭐 그 천구백팔십육 년 그 창사 이래로 계속 그 포장 기계에 관련된 그 기계를 만드는 전문 제작업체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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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제가 알기로는요, 이미 진성테크템을 선택한 다양한 기업들이 많기로 유명하거든요.
예. 예.
그 정도로 이 차 포장에 대해서 우수성을 갖고 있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저희 그 사용자들은 뭐 각 분야에 제과업계를 비롯해서 제과, 제약, 그 외 모든 산업 분야에서 포장에 관련된 부분들은 전부 저희가 고객들로 갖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어, 가장 중요한 핵심은 맞춤 설계를 해주신다면서요.
그러죠. 예, 저희는 이제 보시다시피 기계 자체가 뭐 이렇게 정형화된 기계가 아니고 제품이 다양하다 보니까 그때그때 그 사용자가 요구하는 대로 설계를 해서 다시 그 저 기계를 계속 수정해서 맞춤 기계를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업체입니다.
네. 네, 그만큼 믿고 설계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기업인데, 여러 기업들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바로 그곳 진성테크템을 응원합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을 위한, 고객에 의한 제약 설비의 회사 제이에스아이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회사 소개 궁금합니다. 어떤 회사인가요, 여기?
어, 저희는 진성테크템과 제이에스아이라는 회사고요. 이제 진성테크템이 원래 모체가 되는 회사인데 그 제약 설비만 이제 따로 설비하는 회사로 제이에스아이라고 회사가 따로 만들어졌고요.
네.
그리고 진성테크템은 이제 카토너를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이 회사의 대표적인 제품은 어떤 게 있나요?
예.
지금 뒤에 보이는?
저희의 뒤에 있는 게 저희 제이에스아이 주제품으로 리프터라고 하는데요.
네. 아니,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사람들이 그 이제 제품을 만드는 데다 사람들이 재료 같은 거를 이제 얹어가지고 거기다 담아주는 역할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원체 힘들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기계를 써서 이제 그 이 기계가 대신 원료를 그 기계에다 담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힘들죠. 아, 그러면 사람의 힘을 훨씬 많이 덜어줄 수가 있는 거네, 이 기계 덕분에.
예, 많이 덜고 이제 생산량도 많이 늘어나는 거죠.
어, 생산량도 늘어나고요.
네.
네, 이모저모로 아주 쓸모가 많은 기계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제이에스아이 장점 하나 딱 소개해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장점은 뭐 크게 뭐 말씀드릴 건 없고요. 고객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게 저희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고객 만족을 위한 제이에스아이 화이팅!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네.
자, 카메라 보시고 시작!
고객 만족을 위한 제이에스아이 화이팅!
고객 만족을 위한 제이에스아이 화이팅! 네, 지금 컬러풀한 매력에 푹 빠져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 여기가 도대체 무슨 회사인가요?
예, 저희 회사는 딜리입니다.
어, 뭐 하는 회사인가? 지금 보니까 컬러와 관계 있을 것 같아요. 맞죠?
예, 맞습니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리 회사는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돼서 오로지 잉크젯 기술 하나에만 집중해온 회사고요.
어, 네.
그럼에 의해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한국에서는 독보적인 그런 잉크젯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어, 그렇죠. 한국이 원래 인쇄술하면 한국 아닙니까?
그렇죠.
딜리의 특장점, 뭐가 이렇게 뛰어난가요?
예, 우리 회사는 한국하면 목판 인쇄도 세계 일 등, 예, 금속 활자도 세계 일 등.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이후로 인쇄술의 발달은 서양에 뒤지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야 우리가 그 인쇄술을 극복할 만한 디지털 시대에 넘어오면서 잉크젯 기술을 활용해서 그거를 극복할 만한 기술을 우리 회사가 확보했습니다.
어, 딜리가 드디어 그 인쇄술을 가져오나요? 세계 최고를?
네, 세계 최고죠. 세계 최고.
네. 이번에 상도 받았다고 들었어요.
예, 장영실 상이라고요.
네.
정부에서 일 년에 오십이 개의 혁신적인 제품을 선정을 해서 상을 줍니다. 그 중에 하나로 선정이 됐고요. 연말에 그 상, 그 제품들을 모아서 가장 혁신적인 제품, 바로 뒤에 보시는 네오 피카소, 이 제품이 가장 혁신적인 제품으로 해서 일 등을 받았고요.
네. 어.
이 등이 대우조선해양의 이조 원짜리 드릴십이었어요. 그만큼 기술의 혁신성을 인정받은 거죠.
어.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 딜리 제품으로 인쇄를 했을 때 조금 더 선명하고 고급스럽고 눈에 확 띄는 그런 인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기존의 인쇄술을 대체할 수 있는 디지털 잉크젯 기술을 활용한 선명하고 디지털만이 가질 수 있는 가변 데이터, 여러 가지의 장점들을 보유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음? 네. 아. 아, 대단하군요.
네,
딜리와 함께라면 우리 블링 블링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딜리와 함께 블링 블링으로 마, 마무리할까요?
Bling bling, bling bling.
딜리와 함께 블링블링.
포장기계 설비를 직접 구현하고 있는 오토팩 코리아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토팩 코리아 어떠한 기업인가요?
아, 우리 어, 각종 그 산업에서 자동화 포장을 위해서 어, 저, 존재하는 회사입니다.
네, 워낙에 지금 이제 로봇 기계화 설비들이 발전하고 있는데 오토팩 코리아가 갖고 있는 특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에, 포장 자동화서부터 라인 시스템, 로보트화까지 완벽히 어, 전 라인 시스템을 어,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 기업적인 면에서는요, 전자동 자동화 시스템으로서 로봇 기계들이 포장까지 담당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많이 찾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예, 그렇죠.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에, 발전하면서 어, 이렇게 그 자동화가 되면서 인건비 절감 많은 그 어, 여, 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많은 기업들에서 찾게끔 만들어주시는군요.
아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믿고 구현하고 포장 기계화 설비를 선택할 수 있는 오토팩 코리아 응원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와, 여기 지금 아주 일사불란하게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니까 어? 주방세제통 제가 많이 보던 것도 돌아다니고, 여기 무슨 회사인가요, 이사님?
예, 저희 회사는 저 주식회사 백천기계라는 회사이고요.
네.
어, 저희 회사는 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설립이 돼서 올해 만 서른 살 됐어요.
어.
삼십일 년째 이 포장기계 회사에서 예, 어, 나름대로 열심히 예, 최종 소비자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
네.
저희가 이번 전시회에 코리아팩이 전 출품한 장비는 저쪽에 있는 건 이제 수동 그 pump capping machine이라고 하고, 요거는 rotary weighing filler and capper.
어. 아, 뭐가 막 날아다녀요, 지금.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그 전시회에 올 수 있는 관람객들의 퍼포먼스 차원에서 이렇게 좀 용기를 좀 이쁘게 좀 찍은 거고요.
재밌어요. 네.
요 제품은 어, rotary pump capping machine이라고 해서 그 소비자들이 이렇게 딥 튜브 이렇게 눌러서 샴푸라든가 뭐 린스라든가 이런 주방 세제라든가 이런 제품들을 그 하는 건데, 그 연속식으로 해서 자동으로 펌프 캡을 선별을 해서 capping하는 장비는 국내에선 저희가 일 호입니다.
음. 그렇죠. 어.
이 장비는 저희가 처음 설계를 해서 어, 국내 일 호 제품이고, 저기 rotary weighing filler도 국내에선 저희가 일 호 제품입니다. 예, 저희가 제일 먼저 그 선발주자로 먼저 해서 어, 저 제품 같은 경우 rotary weighing filler 같은 경우는 국내외 합쳐서 육십 계약, 기계약분까지 합치면 어, 예순세 대, 육십삼 대를 지금 수주 실적을 갖고 있고요.
아. 음. 그렇군요.
예, 국내 대기업 그 유수 업체들과 예, 해서 어, 회사들의 그 이익 실현에 저희가 나, 나름대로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대단합니다.
예.
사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봤던 것들인데 펌핑하는 것도 그렇고 다 페콘에서 제일 처음으로 만든 것들이 꽤 많았던 거군요.
예, 예. 예, 나름대로 그래서 요 제품하고 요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특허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보니까 여기 보-, 바이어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 그런데 페콘만의 그 장점이 있다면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지 궁금해요.
예. 저희 회사는 이제 포장기계 회사들이 좀 부침이 좀 심합니다.
네.
그래서 뭐 단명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 포장기계 회사 계통에서 삼십 년 동안 그 외기를 걸고 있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데, 그만큼 이제 회사로서 신뢰를 가지고 있고, 그 기술력과 그 남다른 그 자부심과 거기에 따른 노력과 또 고기, 고객의 니즈에 부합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어, 장비를 그 구-, 가동을 하다가 보면 어떤 그 트러블이 하나 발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예, 평생 고객으로 생각하고 에이에스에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네. 네. 네, 그렇죠.
저기 말씀드린 것처럼 약속을 지킵니다.
아.
저희 회사는.
그래서 신뢰와 약속 덕분에 페콘이 지금까지 오랫동안 쭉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신뢰와 약속의 기업 페콘에서 지금까지 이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긴 수명을 자랑하는 플라스틱 베어링 업체 한국 이구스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한국 이구스 어떠한 기업인가요?
저희 한국 이구스는 독일 쾰른에 본사를 두고 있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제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어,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베어링 제조업체.
예.
자, 특장점이 있다면 기술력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스 폴리머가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강화제가 같이 혼합이 되는 혼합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기존의 메탈 베어링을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대체를 할 수 있게 비용 절감을 해드린다는 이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아, 어, 기존에 사용하셨던 베어링에 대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발전적인 방향을 갖고 있군요.
예.
네, 그래서인지 뒤쪽에 수중에서도 움직이고 있어요.
예.
네, 설명해 주신다면.
예, 기존의 메탈 베어링은 이제 약점으로 봤을 때는 이제 수중 사용이라든지 내화학성을 이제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근데 대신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이제 플라스틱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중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
이제 내화학성을 지니고 있어서 그 강한 산성이라든지 알칼리성에서도 이제 버틸 수 있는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많은 기업들이 찾아주실 것 같은데 결론은 이겁니다. 긴 수명을 자랑하는 플라스틱 베어링 업체 한국 이구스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